안녕하세요. 오늘 찍을 영상은 제 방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그럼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해드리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방의 크기는 이 정도 되고요. 지금은 불을 안 켜고 조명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요거부터 해드릴게요. 이거는 제주도 가서 사온 봄, 여름, 가을, 겨울 피규어 같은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요즘 모으고 있는 베어브릭이라는 피규어예요. 세 가지 모았어요. 네, 이거는 일본 가서 산 fingerboard. 쓰진 않지만 그냥 전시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 덱 2개, 그리고 이거 제주도 가서 산 제주 화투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화투인데 이게 화투가 검정색이에요. 이 위에 부분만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냥 화투 치려고 산 게 아니라 그냥 그림이 이뻐가지고 전시용으로 샀고요. 그리고 카드도 제가 좀 잘 엔간 다루는 편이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손에 땀이 계속 나가지고 만지면 땀 차면 이 카드가 안 좋아져요. 그래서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이 모니터는 제가 컴퓨터 처음 샀을 때부터 함께 해온 LG 모니터입니다. 요거 한 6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 안 고장나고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오면은 바로 듀얼 모니터. 요거는 최근이 아니라 한 1년 전에 산 뮤센스 거 맞나? <laughs> 네, 이거는 144Hz짜리 10만원대에 산 것 같아요. 네, 이거는 게임용 모니터고요. 요거는 옆에 편집할 때 잠깐 웹서핑 할 때 이렇게 주로 쓰는 모니터입니다. 이렇게 두 개 쓰고 있고요. 네, 그리고 키보드가 또 빠지면 안 되죠. 요 키보드는 갈축이고 LED까지 뜨고 해커, 이게 잘 안 보이는데 해커 K8500이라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 위에 거는 청축인데 요것도 해커 거예요.
K660 이라는 제품이고, 그리고 또 마우스, 자, 로지텍. 예, 로지텍 이거는 PC방 가면 많이 있는 그런 키보드죠. 아니 키보드래, <laughs> 마우스죠. LED. 요거를 제일 편해가지고 옛날에 PC방 많이 가서 그냥 요거에 손이 익은 것 같아서 그냥 요거 쓰고 있습니다. 원래는 더 좋은 게 있긴 하지만 요거 제품명은 까먹었어요. 네, 이게 더 좋아요 근데. 그리고 이제 마우스 번지대, 요거는 이제 어디 건지 모르겠어요. 여기 있네요. 네, 여기 거고요. 마우스 번지대는 그냥 마우스가 이렇게 빠지지 않게 쓰는 용도고요. 네. 그리고 이어폰은 소니 거예요. 소니 이거 비싸요. 한 3만원 주고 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네, 요 게이밍 패드 엑스박스 360 건데, 네, 이거 잘 쓰고 있어요. 콘솔 게임 할 때. 네, 여기 보이시면 여기 스팀 있죠? 이거 스팀 게임 할 때 좀 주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오디오 인터페이스, 요거는 제가 마이크 연결하려고 샀는데 콘덴서 마이크 쓰려면 이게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샀고요. 아리스 보노 거고요. 마이크 두 개, 두 채널 동시에 꽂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마이크는 필라 거, 요거는 그냥 게임 보이스 채팅용으로 쓰고 있고요. 그 다음 요 콘덴서는 라우드벨이라는 마이크인데 멋있죠? 예. 요거는 녹음할 때 주로 쓰고 있습니다. 예. 굉장히 미세한 잡음까지 잡아내는 콘덴서 마이크고요. 그리고 이걸 연결해주는 T자 스탠드, 네, 요거는 마이크 무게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뒤에 그냥 보조 배터리로 무게추로 살짝 달아놨어요.
그리고 또 스피커. 네, 스피커는 에이플럼 스피커입니다. 예, 좀 더러운데 먼지 있다. 요거는 물이 나오는 스피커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보셨다시피 대충 이런 스피커입니다. 요것도 제가 어릴 때 굉장히 사고 싶었는데 물이 나와서 그냥 신기했었나봐요. 그래서 어쨌든 구매하게 됐고, 그리고 굉장히 비싼 요 전구, 바로 필립스 휴라는 전구인데요. 요거는 컴퓨터랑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이시면 필립스 휴 전용 어플이 있어요. 네, 여기 떴죠? 지금 여기 두 개를 연결 중인데 비디오랑 이렇게 동기화를 하면은 이렇게 영상에 따라 이렇게 이게 조명 색이 바뀝니다. 테스트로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바뀌는 조명이고, 이렇게 해서 제 장비 그리고 방 소개는 끝났고요. 이제 제 채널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뭐 게임 영상, 그리고 브이로그, 먹방 뭐 주로 종종 다 할 것 같고요. 편집은 굉장히 오래 걸려서 일주일에 영상 하나 정도 올릴 것 같아요. 네. 그럼 지금까지 이렇게 제 영상에 시간 투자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